네, 화요일 오늘 이 시간은 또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함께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 정보를 나눠드립니다. 매년 바뀌는 대입 트렌드에 맞춘 아이엔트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합격 신화 아이엔트 에듀케이션의 크리스차 원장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비가 또 많이 오는데 열심히 또 내려와 주셨습니다.
네. 네, 빗길 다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네. 원장님, 좀 새로 나온 소식들, 그런 것들이 좀 있다면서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네.
매주 뭐 여러 가지 교육에, 고등교육에 관한 소식들이 많이 이제 업데이트도 있고, 그리고 여름에 가까워지면서 중요한 뉴스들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아, 아. 네. 그래요.
입시 정책이라든지, 대학교들이 이제 학생들을 어떻게 심사하느냐, 이런 이제 관점이라든지.
네. 아, 네. 네.
오늘 완전히 새로운 소식은 아니고, 이제 점점 이렇게 변해가는 추세에 대해서 뭐 말씀을 한 가지 드리고 싶은데, 대학교에 가서도 이제 high school이나 middle school에서도 뭐 잘하는 학생들은 뭐 Student of the Month 해가지고 이제 이달의 학생 해가지고 스티커 주고 동기부여를 이제 주고 하잖아요.
네. 아. 네네. 네. 예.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정말로 뭐 석차가 1등인 학생들은 졸업할 때 valedictorian이라는 이제 타이틀을 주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게 대학교에서도 이제 그런 비슷한 이제 평가들이 있잖아요, 요소들이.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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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그 중에서 뭐 이제 졸업할 때 이제 특별한 이제 수위를 받는 뭐 summa cum laude라든지 그런 게 있는 반면에 매 학기마다 아니면 매 쿼터마다 받는 GPA를 가지고
아. 네. 네. 예. 어.
이제 Dean's Honors List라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있어요, 대학교에도.
어. Dean's List라고 이제 저희가 말하면 될까요?
그렇죠.
일단? 네.
뭐 Honors List라고 해도 되고 Dean's List라고 해도 되고 Dean's Honors List라고 해도 되고.
아. 네. 네. 아.
그래서 dean이 academic advisor 겸 이제 그런 카운슬러와 같이 작용을 하는데, high school에도 이제 몇몇 사립학교들은 Dean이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을 거예요.
아. 네. 예. 네.
그래서 학생들의 이런 학업 관리하고 이제 등록 관리하고 맡는 이제 책임자를 말하는 건데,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은 대학교에서 이제 Dean's List, Honors List에 올라가요, 이름이.
네. 어. 네. 네. 네네.
그러면 이제 뭐 조금 뭐 여러 가지 메리트가 약간 생기는 거죠.
있겠죠. 예.
뭐 수강 신청할 때 조금 더 유리한다든지 아니면은 트랜스크립트에 그게 나온다든지 이제 resume에 쓸 수 있다든지, 이제 추세가 아이비리그에서 그런 Dean's Honors 프로그램을 없애려고 이제 그런 움직임들이 생겨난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아. 네. 대학 차원에서, 대학 생활하면서, 예,
대학교 안에서 이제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그래서 하버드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오래됐는데 2002년 이후로는 Dean's List를 활성화하진 않았어요, 전혀.
네.
그리고 브라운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제 open curriculum으로 바뀐 이후로는 학생들을 이제 Dean's List에 올리거나 그렇게 평가를 하는 일이 없어졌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번 학기에 코넬이랑 유펜도 그 이제 트렌드에 동참을 해서 우리는 이제 우리도 Dean's List를 없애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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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네. 예. 어. 어.
그래서 이제부터 신입생들은 Dean's List라는 걸 없다.
아, 네.
그리고 지금 현재 Dean's List에 있는 학생들은 뭐 그렇게 메리트를 받지만은
네. 아.
앞으로는 이제.
내후년 봄이죠. 26년도 봄에는 그런 걸 완전히 철폐를 하겠다.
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 이유는 어떤 걸까요? 아이비리그 차원에서 다들 이런 방향으로 간다는 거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는데 첫 번째로는 대학 생활을 하면서 그런 스트레스라든지 경쟁에서 오는 불안, 그런 부담감 그런 것들을 좀 줄이고자 아무래도 그렇게 스트레스가 심하고 학교 생활을 제대로 즐길 수가 없다 보니까 그게 첫 번째 요인이 되겠고
네. 네. 그게 이제 GPA 위주로만 이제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로는 GPA가 학생의 이런 개인 또는 학업적 성장을 다 나타내는 지표가 될 수는 없다.
네. 예.
이렇게 판단을 해서 왜냐하면 다른 활동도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그렇네요. 네.
뭐 리서치 활동이며 인턴이며 클럽 활동이며 커뮤니티 활동이며 그래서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학생이 조금 다양하게 몸을 담고 좀 여러 분야로 이제 개인적인 성장을 바라고자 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도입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해보라고. 예. 네. 네. 대학 측에서 그런 분위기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도 좀 뭔가 참고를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대학교에서 우리는 학생들을 이제 성장을 평가를 할 때 무조건 학업적으로만 성장을 할 게 아니고 너네 학생의 개인적인 그렇죠.
네. 그렇네요. 예. 전인적인 다 본다는.
전인적인 성장을 보고 싶다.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대입 심사에도 반영이 되겠죠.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GPA, SAT 너무 중요하죠.
예. 네.
커트라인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니고 개인적인 스토리라든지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 나의 미션이란 무엇인지, 내가 가진 재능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내 주변을 내가 어떻게 개발을 시키고 나뿐만이 아니고 내 주변 사람까지도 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그런 이제 인류애적인 활동도 보고자 하고 개인적인 성숙도를 보고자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하이 스쿨 학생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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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아카데믹에만 무조건 몰두할 게 아니고 조금 그 밖의 활동들도 많이 힘을 쓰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 네, 전인적으로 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라는 그런 뜻이구나.
예,
이제 뉴스를 보면 좀 그 흐름을 알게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흐름을 캐치해서 아이엔트에서도 그렇게 맞게 학생들의 카운슬링, 대입 준비를 시켜주는 게 맞죠.
예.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2월 달, 2월 20일인데 제가 지난 주말에 좀 지인들을 이렇게 만났는데 갑자기 이제 막 축하합니다. 막 이제 소리들이 나오고 그랬어요. 그래서 무엇인가 했더니 얼리 발표난 그 가정들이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그렇죠. 저번 주 해서 최근에는 2월 한 중순이죠.
네.
15일부터 18일까지는 Early Decision 2 발표가 나왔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희비가 좀 갈리는 주가 됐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합격한 친구들은 너무 축하드리고, Decision일 경우에는 바인딩이니까 무조건 가야 되지만은 액션이다.
네. 네. 예.
내가 옵션을 좀 재볼 그게 있다.
네.
그러면은 무조건 commit을 하지 말고 다른 학교 결과 나오는 것도 기다려 보다가 financial aid도 너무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재서 financial aid며 scholarship이며 내가 조금 더 어느 정도를 더 받고 학교를 편하게 다닐 수 있을지.
그쵸. 네. 네.
왜냐면 대학교가 마지막 종착역이 아니고 이제 과정일 뿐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대학교 생활을 너무 이제 경제적으로도 부담을 지면서까지 너무 너무 많이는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시간을 가지고 다른 결과도 기다려보고 정하는 게 신중하게 정하는 게 맞을 것 같고 합격을 못한 친구들은 아직은 끝난 게 아니에요.
예. 예. 음. 그럼요, 그럼요. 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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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아직까지도 early decision 2가 나왔다고 해도 뭐 많아야 3, 4개 학교에서 결과를 받은 거일 뿐이니까 앞으로도 많이 남았단 말이에요.
네. 음. 그쵸.
UC도 남았고 정시 지원이 많이 남았어요.
네. 네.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끝까지 이제 기다려봐야 하는 거니까
네.
뭐 보류가 됐다, 아니면은 뭐 waitlist가 걸렸다 그러면은 이제 그 편지를 써서 뭐 폼도 있겠지만 이제 어필 폼을 써가지고 학교에 보내고 긍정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네. 예. 어. 어필하고. 예. 네. 예. 그럼 지금 12학년 학생들은 일단은 준비해야 될 게 지금 이 시간에는 이제 발표들을 좀 기다리는 게 먼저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무래도 발표들이 다가오죠. 그래서 발표 날짜들이 이제 나왔다 보니까 제가 정리를 해서 조금 간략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예. 네. 아, 예, 예. 네.
그래서 올해 IB Day는 정시 지원이죠.
네. 아. 예.
3월 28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약 한 달 남았죠.
아.
3월 28일 5시에서 7시 동부 시간이니까 2시에서 5시 사이겠죠.
네.
서부 시간으로.
아, 그쵸. 네.
그래서 학교에서 마칠 쯤에는 결과가 나올 거예요.
아. 네.
그리고 그게 IB Day고 3월 28일 목요일에 나오고 그 외의 학교들도 뭐 보스턴 컬리지라든지 보스턴 University라든지 다 마찬가지로 3월 마지막 주에 결과가 순차적으로 랜덤하게 나오게 되고 한날 한시에 모든 학생한테 결과가 나오진 않을 거예요.
3월 28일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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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아요. 예.
캘리포니아도 똑같이.
아, 예.
그래서 버클리 같은 경우도 LA도 그렇고 이미 나온 친구들이 있지만은 보통 UC 결과도 한 3월 중반부터 해가지고 말까지 이렇게 랜덤하게 나오니까 예, 아, 뭐 이 친구는 벌써 합격이 됐는데 나는 아무 소식도 없다.
네. 네. 쭉쭉쭉 이제 매주 막 나오더라고요. 예.
그게 이제 내가 탈락을 했기 때문에 늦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의미가 없거든요.
네.
랜덤하게 나가는 거니까.
네. 아. 네.
그래서 너무 초조해하지 마시고 이제 좀 차분하게 그리고 긍정적으로 희망을 가지고 기다려보길 바랍니다.
네. 네. 그건 그럼 언제까지 이제 좀 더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마지막 웨이팅 리스트 뭐 또 풀어보고 막 이러는 것까지 하면은 거의 더 많은 시간이 좀 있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waitlist에 좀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생길 거예요.
예, 예. 네, 예.
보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정시로 넘어가서 결과가 깔끔하게 나오지만은 이제 대기자 명단에 올라갈 경우에는 이제 한도 끝도 없이 기다려야 되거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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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리가 나서 합격이 날라올 때까지.
네.
그래서 심지어는 뭐 7월에도 이제 waitlist가 풀려서 합격 통지가 되는 학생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언제 날아올지 모르거든요.
오. 네.
그래서 waitlist다, 내가 정말로 원하고자 하는 학교에 대기가 걸렸다.
네. 네.
그러면은 그 학교만을 바라보고 그냥 기다릴 게 아니고 그래도 합격한 학교 중에서 두 번째로 내가 가고 싶은 학교들에 먼저 commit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네네.
deposit을 내고 그리고 나서 이제 waitlist에 기다리는 거죠.
아, 네네.
네.
두 번째라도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라도 무엇인가 이제 선택은 해야 된다라는 commit을 해야 된다 말씀.
그렇죠. 맞습니다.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네.
그러니까 그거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12 학년은 기다리는 게 이제 남았고 지금 아까 이제 대학들의 어떤 방향도 좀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그거에 가장 영향을 받는 학년이 이제 11학년, 이제 12학년 가는 학생들은 그쵸, 이번 봄학기부터 해서 초긴장 상태로 준비를 잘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잘 하던 친구들은 이제 그 페이스를 유지해서 쭉 하고, 이제야, 아, 큰일 났다.
네. 네. 아, 네.
내가 준비를 해야겠다 하는 친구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 네.
지금부터라도 약 1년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네.
이번 원서 12월에 끝나니까 원서 시즌이 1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충분히 개인적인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지만은 플랜만 하면 될 게 아니고 이제부터는 정말로 실천을 해야 될 때가 됐거든요.
예.
그래서 아, 큰일 났다 해서 그냥 이제 초조해 하는 게 다가 아니고 그러면은 내가 뭘부터 준비를 해야 될까?
네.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아.
내가 어떤 대학을 가고 싶은데 내 수준이 지금 그 대학에 맞는가?
네. 네.
그렇게 자기 검사를 해서 대학교 리스트를 추려보는 활동도 해볼 수가 있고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관심 분야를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전공을 이제 고르는 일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활동들이 내 resume를 보고 내가 만약에 이런 전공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런 대학에 가려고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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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네.
전년도에 뭐 선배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구글링을 해서 그 해당 대학교에서 입학한 freshman의 profile을 보고 그 freshman들의 평균적인 GPA라든지 SAT 점수라든지 특별활동 이력이라든지 그런 활동들의 average와 내 resume랑 대조했을 때 내가 부족하고 앞으로 남은 1년 동안은 어떻게 내가 그 공백을 메꿔 나가야 될지 그렇게 플래닝을 해서 바로 실천에 들어가야 됩니다.
예. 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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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아. 네, 네.
예.
지금 이제 봄학기에서 이제 대입 준비를 슬슬 이제 다들 들어가야 되는데 특히 여름방학쯤에는 모든 에세이 뭐 이런 것도 좀 많이 완성이 돼 있잖아요. 많이 준비해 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 시기에는.
그렇죠.
네.
여름부터 이제 많이 이제 바빠지는 거죠.
그쵸.
네.
예, 예.
아, 그리고 에세이뿐만이 아니고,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예. 어떤 것들? 예.
대학교에서도 이제 여름에 이 학생이 무엇을 하나 주의 깊게 주시를 하거든요.
네. 고 11학년 때 거도 굉장히 유심히 보나요? 뭐 학년도 중요한 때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
11학년이 끝난 이번 돌아오는 여름이 가장 중요한 시기이죠.
예, 예. 네.
여름도 이제 학기 중 못지않게 중요한 이유는 어느 여름이건 이 친구가 학교가 없을 때는 시간을 어떻게 생산적으로 보내느냐, 자기 시간을 잘 할애할 줄 아는 사람이냐, 그 시간을 활용해서 자기 개발을 하는지, 건설적으로 무엇을 하는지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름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11학년이 끝난 마지막 여름은 이게 추천서랑 똑같아요.
네. 네. 어. 네. 네네. 네. 네. 어.
과목 선정도 그렇고 11학년 때 듣는 과목이 가장 중요하다.
네.
이렇게 말을 많이 하잖아요.
어. 그쵸. 예.
그리고 추천서를 받을 때도 10학년 때 나를 지도해 주셨던 선생님께 받는 게 아니고 11학년 때 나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께 받는 게 통상적인 그 룰이잖아요.
예. 어. 네. 어. 네.
그 이유는 대학교들이 이 지원자의 가장 최신 모습을 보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네.
예전 모습을 말고 너가 옛날에 어땠는지 그거는 별로 관심이 없고 그런 성장을 해오면서 너가 어떤 사람으로 거듭나서 지금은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최신 모습에 이제 빗대서 너가 우리 학교에 왔을 때 이 정도의 더 성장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measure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과목 선정이며 추천서며 최신이 중요한 만큼 여름 또한 가장 대입에 가까운 마지막 여름이 굉장히 중요하면서 높은 이제 레벨의 활동을 보여주는 게 전략적으로 그렇죠.
네. 예. 아. 어. 네. 예. 음. 음. 네. 어. 아. 네. 네네. 그쵸. 뭔가 성취한 게 보여야 되는 거군요. 예. 아.
그렇다고 해서 아 그러면은 봉사만 해서는 안 되겠구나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아. 네.
봉사활동을 해도 돼요.
어.
굳이 무조건 뭐 대학 캠프에 가거나 인턴을 하거나 거창한 일을 하진 않아도 되는데 봉사활동을 하되 내가 지난번에 했던 활동이랑 똑같은 걸 하면 안 되고 핵심은 내가 성장을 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음. 네. 네. 예. 아. 하나 더 올리는? 아. 네, 네.
그래서 나만의 프로젝트를 따서 봉사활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기관에 소속이 돼서 봉사를 하더라도 이제는 내가 일반 멤버가 아니고 누구 이제 다른 팀을 지휘를 한다든지 이제 내가 챕터를 만든다든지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자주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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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저희 청취자분이 그런 질문을 주셨어요. 아, 지난주에도 비슷한 질문을 주셨던 것 같은데, 하이 스쿨 때 그 Military Reserve 그 ROTC나 이런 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요걸 했을 때, 대학 갈 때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예, 그 질문을 좀 주셨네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ROTC와 그렇고 뭐 운동도 그렇고 여타 뭐 그런 특별 활동이 하면은 이제 페널티가 되는 건 당연히 전혀 없고 이제 가산점이 되긴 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극대화해서 활용을 하느냐 그게 관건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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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하는 게 끝이 아니라 어떻게 무슨
ROTC를 그렇죠. 아무래도 ROTC를 한다라고 하면은 9학년부터 졸업할 때까지 쭉 4년을 해야 commitment가 있고 이 학생이 ROTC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게 취지가 나오게 되거든요.
네. 네. 어. 네. 음.
그래서 뭐 2년만 하고 아니면 1년만 하고 땡 할 게 아니고 ROTC나 이런저런 활동을 한다.
네. 네. 어. 네.
그러면은 운동도 마찬가지고 4년을 쭉 하는 게 맞는데 그것도 학생마다 그리고 내가 어떤 대학에 지원하느냐의 그런 목표에 따라 항상 이제 4년을 하는 게 좋지만은 않아요.
네. 음. 어. 네. 유리하고 막 이래. 아, 그렇군요. 예, 예.
왜냐면은 내가 뭐 특히나 ROTC가 유리하게 작용할 때는 이런 뭐 밀리터리 아카데미 있죠.
네. 아, 사관학교 같은 데 가는.
사관학교. 그래서 뭐 Naval이라든지 Coast Guard라든지 웨스트포인트라든지 음, Air Force라든지 그런 학교에 지원할 때는 이제 거의 요구사항이 되다시피 작용을 하는데 그렇지 않을 때는 뭐 일반 이제 칼리지에서도 이제 그 ROTC를 제공을 하는 학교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어. 네. 아. 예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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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UCLA도 그렇고 ROTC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어, 그래서 특별활동으로 이제 거의 이제 활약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네. 예. 어.
ROTC 활동이.
아, 네. 예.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런 사립 사관학교에 갈 플랜이 없고 대학 생활을 하면서도 ROTC를 할 계획이 없고 그리고 내가 군대에 갈 생각이 없다.
네. 어.
그냥 나는 이거를 하나의 그냥 특별활동으로 하고 싶다.
예. 어. 음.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더 내가 아카데믹으로 포커스를 하고자 한다.
네. 어. 네.
그러면은 ROTC 대신에 11, 12 학년에는 그거를 빼고 이제 조금 더 AP 수업을 듣는다든지.
아. 네. 네. 아. 다른 쪽으로? 오, 네.
근데 또 예외는 ROTC를 통해서 이제 리더십 기회도 보여줄 수 있거든요.
어. 예. 그렇죠.
Officer가 돼가지고 이제 내가 지휘도 하고 그런 활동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이 리더십 포지션을 원하느냐, 아니면은 그 시간에 내가 AP를 하나를 더 듣고 GPA를 올리느냐, 이렇게 내 상황에 맞게 내 목표에 맞게 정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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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아. 그러니까요. 그 활동이 굉장히 힘들잖아요. 시간도 많이 들고.
예.
그쵸. 그래서 제가 아는 분도 그 활동을 너무나 좋아하지만 아이가 이제 GPA가 뚝뚝뚝 떨어지는 게 보일 때 이때 이제 선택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거가 또 학생마다 좀 다르니까 이게 무조건 유리합니다라고 또 생각하시지 말고 그러니까 뭔가 좀 아이가 좋아하고 리더십 발휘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냥 이렇게 한다고 할 때는 뭔가 좀 선택이 좀 필요하기도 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제 청취자분이 저는 쉽게 대학을 간 것 같네요. 아, 한국계에서 나오신 것 같은데 수능으로만 갔으니까요. 라고 하시는데 근데 이제 미국 대학에서는 지금 여러 개를 막 해야 되잖아요.
아, 그것도 쉬운 게 아니죠, 전혀. 예.
전인적인 거를 보여줘야 되니까.
음,
저희 부모님들도 그런 얘기 하세요. 한국에서는 일단 그냥 공부만 하고 갔으면 됐었다. 우리 때는 그 얘기들 하시는데 요즘에는 확실히 활동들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건 사실이죠.
예, 미국도 예전에 이제 학부형님, 지금 학생들 학부형님들도 아, 예전에는 이런 거 다 필요 없었다.
네. 아, 맞아요.
혼자 준비하면 되지. 뭐 이렇게 많이 도움을 받느냐.
GPA만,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미국도 매년 이게 트렌드가 바뀌다시피 할 게 정말 많죠.
예. 어, 네.
심지어 뭐 10년 전과 비교를 해도 지금 현재 학생들이 하이 스쿨 학생들이 해야 되는 것들과 10년 전에 학생들이 해야 되는 활동들과 비교했을 때는 하늘과 땅 차이로 지금 너무 많은 것들을 요구를 받고 있고 학업 성취도뿐만이 아니고 이제 내 개인적인 성취도, 특별 활동들까지 신경을 쓰고 이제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른 나이 때부터 미리미리 플랜을 해서 방향성도 잡고 1년마다의 플래닝을 짜가지고 어떻게 매년 내가 시간을 보내며 어떤 쪽으로 이제 시간을 쓰고 활동을 할 것인지 그렇게 미리 플래닝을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네. 어, 예. 음. 아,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아. 네. 어. 네. 아. 그렇네요.
네.
미리 좀 로드맵을 짠다. 그게 이제 컨설팅을 받는 또 이유이기도 하고, 오, 그래서 필요한, 음.
그렇죠. 예. 이제 어렴풋이 안다고는 해도 막상 혼자서 실천을 하려고 하면은 막막해서 하지는 못할 거예요.
네. 맞아. 실천이 또 안 될 때도 있고, 그쵸?
예. 그래서 뭐 여름 준비도 그렇고 특별활동 프로젝트도 그렇고 내가 뭐를 좋아하니까 아, 이거 해봐야겠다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해도 막상 내가 직접 그거를 initiate 하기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많거든요.
예. 네. 네. 아. 네. 네. 네.
리소스라든지 guidance라든지.
음. 네. 어.
예.
어.
그래서 컨설팅을 통해서 이런저런 이제 로드맵 구축을 어린 나이 때부터 하면은 너무 이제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예. 네.
시행착오도 줄이고.
네. 아, 네네.
네.
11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코스 선택도 좀 잘 전략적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11 학년에서 12 학년 갈 때도.
그렇습니다.
그쵸. 예.
이게 그 속칭으로 해서 이제 senioritis라는 말이 있죠.
예. 네.
이제 12학년들이 걸리는 이제 게으른병.
음.
<laughs> 원서 끝나고 나서.
<laughs> 그쵸. 네.
그래서 시니어들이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네.
아, 요즘엔 더 그런 것 같아요.
예, 절대 안 됩니다.
예. 어.
시니어 활동 내역들도 이제 정시 지원에 한해서는 얼리 액션도 그렇군요.
예. 음. 네.
시니어의 가을 학기 성적이랑 활동 내역들도 대학교에 제출을 해야 되잖아요.
예. 네.
대학교에서도 이제 그거를 심사에 포함을 하고 그리고 조기 전형, 그러니까 early decision 학교들도
어. 네.
그 가을 학기 성적은 보지는 못하지만은 내가 지금 가을 학기 때 시니어 상태에서 가을 학기 때 어떠한 수업을 듣고 있는지는 리포트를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네. 어. 그 과목에 대해서는 네.
예. 그래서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될 게 매 학년이 올라갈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름에 하는 활동도 전년에 했던 여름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활동을 이제 대학교에서 바라는 거랑 마찬가지로 수업도 전년도보다 조금 더 항상 어려운 레벨의 수업.
네. 음. 음. 네. 아. 올라가요? 도전하는.
그렇죠. 어려운 과목의 AP나 더 많은 수의 AP 나 그렇게 해서 내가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시니어 학년에도 지금 내가 주니어인데 AP 를 4개를 듣고 있다 그러면은 똑같이 4개를 듣거나 그 이상을 듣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네. 음. 네. 예. 아. 예예. 어. 아, 네네.
네.
저희 청취자분이 지금 자녀분이 4학년 올라간다고 <laughs> elementary 이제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가만 놔두면 안 되겠네요. 이 방송을 듣다 보면은 무언가 좀 계속 로드맵을 짜야겠네요라고 하시는데 본격적으로 그런 거를 좀 준비하는 때는 언제로 보면 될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너무 또 어린 나이 때부터 하면은 역효과가 날 수도 있지만은 보통 저희가 컨설팅을 시작하는 나이는 한 5학년부터 적성을 찾아가지고 5학년부터 할 수 있는 활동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아, 네. 네. 어, 네. 네. 음.
그래서 학교 생활이 그렇게 이제 pressure가 또 많지도 않은 나이 때고 하니까 그때부터 활동을 이것저것 시키면서 적성을 키워주고 학생이 직접 경험을 하게 함으로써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그리고 나도 미처 몰랐던 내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 그거를 자기가 좀 발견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기회를 주고 있거든요.
어. 네. 아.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아, 네네.
그래서 보통 한 5, 6학년 때부터는 컨설팅이라든지 로드맵 구축을 미리 시작을 하면은 나중에 결과가 판이하게 다르게 나옵니다.
음. 음. 아, 네네.
네.
이제 그 비즈니스 창업 대회나 투자 대회 아직도 좀 모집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죠. 투자 대회 이제 4월, 약간 늦었지만은 정말로 내가 그쪽에 관심이 있는 주니어다.
아, 네. 아. 예. 음.
내가 원서 시즌이 다가오기 전에 활동을 조금 더 해보고 싶다라는 친구들을 위한 4월 투자 대회가 있고, 그리고 5월에 있는 창업 대회가 있고, 그렇게 해서 그 두 가지 대회 준비반을 저희가 아직도 모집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아, 네. 예. 아, 네네.
그리고 올 가을, 이번 가을 학기에 마감이 있는 이제 앱 개발 대회 팀도 저희가 모집을 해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오. 앱 개발 대회.
예.
오, 요런 또 대회도 있는데 그런 이야기는 저희가 또 다음번에 대회 이야기도 하나하나 좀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이제 아이앤트 에듀케이션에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뭐 academic 파트로 인해서는 AP나 SAT 준비반 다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SRP Student Research Project가 진행이 되는데 이게 이제 저학년부터도 다 가능하게끔 열려 있잖아요.
그렇죠. 6학년부터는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활동들을 한번 시작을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와 라크라센터점 그리고 한국의 압구정 지점이 오픈이 돼 있고요. 일단 LA점 대표 전화 323-413-2977, 323-413-2977번이고요. 카톡으로 상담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IANTEDU로 친구 맺으셔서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웹사이트는 iantedu.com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크리스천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